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쌤입니다. Romans chapter ten, 로마서 십 장 전체 직독직해입니다. one. Brothers and sisters, 형제자매들이요. My heart and desire, heart desire and prayer. 나의 마음의 소망과 기도는 to God for the Israelites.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나의 소망과 기도는 is that they may be saved. 여기에 that이 왔잖아요. Is 뒤에 that이 오면요. 이 that 뒤에 전체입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소망과 기도가 뭐냐면요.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구원받게 되는 것이 내 소망과 기도예요. Two, for I can testify about them. 나는 그들에 대해서 증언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해 내가 증언할 수 있어요. That they are zealous for God. 여기에서의 that은 testify랑 연결해 주세요. 뭐라고 증언하느냐? 증언하는 내용. 그들이 하나님께 대해서 열정적이다라고 증언할 수 있습니다. But their zeal is not based on knowledge. 그러나 그들의 열정은 지식에 근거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지식은요, 하나님을 아는 올바른 지식이에요. 그 올바른 지식에 근거하고 있지 않아요. Three. Since they did not know. 여기 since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요, 뭐뭐 때문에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the righteousness of God, 하나님의 의를 알지 못하고 and sought to establish their own. 여기 sought이 seek의 과거형이에요. 되게 특이하게 변하죠. 구하다, 추구하다. 뒤에 to부정사 올 수 있거든요. 그들 자신의 것, 그들 자신의 의를 세우기를 추구하기 때문에, 추구했기 때문에 they did not submit to God's righteousness. 그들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For Christ is the culmination of the law. 그리스도는 율법의 최고점입니다. Culmination이 아마 성경에서 처음 나온 단어인 것 같아요. 최고점, 정점 이런 뜻이에요. 그리스도는 율법의 최고점입니다. So that there may be righteousness. There가 해석이 안 해도 되는 거고요. 얘가 주어요. 의가 있게 하기 위해서 for everyone who believes, 믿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의가 있게 하려고 그리스도가 율법의 정점이 되셨습니다.
five. Moses writes this about the righteousness. 모세는 의에 대해서 이렇게 씁니다. That is by the law. 기록합니다. 라고 했어요. 뭐라고 기록하는지 뒤에 나와요. 율법에 의해서 존재하는 의, 율법에 의해 있는, 율법에 대한 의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The person who does these things, 이러한 일을 행하는 그 사람은 will live by them. Them이 앞에 나와 있는 these things예요. 이러한 일들에 의해서 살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러한 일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의를 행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율법을 따라서 존재하는 의를 행하는 그 사람은 그 행한 의에 의해서 살게 될 것이다. six. But the righteousness, 그러나 그 의, that is by faith, 믿음에 의해서 존재하는 그 의, 믿음에 의한 의는 says, 말하고 있습니다. Do not say in your heart, 너희들 마음 가운데 말하지 말아라. Who will ascend into heaven? 뭐라고 말하냐면요. 누가 하늘로 올라갈 것인가 라고 말하지 말아라. That is to bring Christ Jesus, Christ down. Christ만 나오면 제가 Jesus가 막 이어져요. 저절로. Christ down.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데리고 내려오는 것이 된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데리고 내려오는 것이 된다. seven. Or who will descend into the deep. 또는 누가 깊은 곳으로 내려갈 것인가? That is to bring Christ up from the dead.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데리고 올라오는 것이 된다. eight. But what does it say? 그러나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것은요, 믿음에 의한 의예요. 믿음에 의한 의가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The word is near you. 말씀이 너희 가까이에 있다. It is in your mouth and in your heart. 그 말씀, the word를 지칭해요. 말씀은 너희의 입 안에 그리고 너희의 마음 안에 있다. That is, 다시 말해서 the message concerning faith, 믿음에 대한 메시지 that we proclaimed, 우리가 주장하는 우리가 주장하는 믿음에 대한 그 메시지는 여기에 세미콜론이 있어요. 다음과 같습니다 하고 이제 설명을 해줘요. nine. If you declare with your mouth, 너희가 여러분이 여러분의 입을 가지고 선포한다면 뭐라고 선포해요? Jesus is Lord. 예수는 주님이시다 라고 선포한다면 and believe in your heart, 그리고 여러분이 마음으로 믿는다면 that God raised him. 뭐를 믿느냐면요. 이 that은요. 이 believe랑 연결해 주시면 돼요. 뭐뭇을 믿다. 마음 안에서 뭐뭐라고 믿다. 하나님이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 Raised는 다시 일으켜 세우다거든요. 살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면 from the dead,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you will be saved. 여러분은 구원받을 것입니다. ten. For it is with your heart. 여러분의 마음을 가지고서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해석했냐면 이 that 강조거든요. 그럼 뒤를 봐야 되겠죠. That you believe and are justified. 여러분이 믿고 의롭다고 여김을 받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에 의한 것입니다. And it is with your mouth. 똑같아요. 이 that 강조예요. 뒤에 거 먼저 해볼게요. That you profess your faith and are saved. 여러분이 여러분의 믿음을 고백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은 여러분의 입을 가지고서입니다. 근데 제가 미리 그냥 한번 끝까지 해본 거거든요. 되게 이상하죠? 마음을 가지고 입을 가지고 이상해요. 요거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좋아요. 여러분의 마음으로 여러분이 믿어서 의롭다 하심을 얻고 그리고 여러분의 입으로 믿음을 고백함으로 구원을 얻게 됩니다. 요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eleven. As scripture, scripture says. Scripture에 S 붙으면 성경이에요. 성경이 말한 것처럼 anyone who believes in him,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will never put to shame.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다. twelve. For there is no difference. 해석 안 하는데요. 차이가 없습니다. Between Jew and Gentile. Between 다음에요. and로 연결돼서 A와 B 사이에 란 뜻이에요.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에 차이는 없습니다. In the same Lord is Lord of all. 하이픈 긋고 부가 설명해줘요. 차이가 없다는 것을요. 같은 주님이 모든 사람의 주님이십니다. And richly blesses all. 그리고 풍성하게 모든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Who call on him. 그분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thirteen. For, for 굳이 해석 안 해요. Everyone who calls on the name of the Lord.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은 will be saved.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fourteen. How then can they call on the one? 그러니 그들이 어떻게 그분을 부를 수 있습니까?
자, 그렇다면 사람들은 그들은 어떻게 주님을 부를 수가 있겠어요? They have not believed in. 여기에 그들이 그대로 해석해 볼게요. 그들이 믿지 않습니다. Have 피피예요. 지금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믿어본 적이 없어요. 믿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누구를 믿다, 믿는 대상이 바로 앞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요 사이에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거든요. 연결해서 해석해 보면요. 그러니 그들이 그렇다면 그들이 믿어본 적도 없는 그분을 어떻게 부를 수가 있습니까? And how can they believe in the one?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그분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Of whom they have not heard. Heard 요거 봐주세요. Hear of라고 해주면요. 뭐뭇에 대해서 듣다예요. 그들이 들어본 적도 없는 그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And how can they hear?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들을 수가 있습니까? Without someone preaching to them. Preaching이 앞에 있는 someone을 수식해줘요. 그들에게 전도를 하는 사람이 없이, 그들에게 전하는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들을 수가 있습니까? fifteen. And how can anyone preach? 그리고 어떻게 어떤 사람이 전할 수가 있습니까? 전도할 수 있습니까? Unless they are sent. 그들이 보냄을 받지 않는다면, 그네 그들을 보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들이 보냄을 받지 않는다면 어떻게 누구든지 전도를 할 수 있겠어요? As it is written. 이렇게 기록된 것처럼 How beautiful are the feet of those. 요 문장은요. 느낌표가 왔죠? 감탄문인데 구조를 좀 봐주시면 좋아요. How 다음에요. 이 자리에 문법적으로 형용사나 또는 부사가 올 수 있고요. 동사가 오고 그리고 뒤에 오는 애가 주어예요. 그래서요. 주어가 얼마나 뭐뭐한가 라고 감탄문처럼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 사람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Who bring good news. 복된 소식을 가지고 오는 그 사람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Good news는 복된 소식, 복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sixteen. But not all the Israelites accepted the good news. 그러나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은 아닙니다. For Isaiah said, says, 이사야가 말합니다. Lord, 주님, who has believed our message? 누가 우리가 전한 그 말씀을 믿었나요? 누가 우리의 메시지를 믿었습니까? seventeen. Consequently, 그러므로 faith comes from hearing the message. 믿음은 그 메시지를 듣는 것으로부터 옵니다. And the message is heard. 그리고 그 메시지는 들려집니다. Through the word about Christ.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리스도에 대한 그 말씀을 통해서. 제가 밑에요.
뭐를 넣어놨냐면요. 개역개정 성경을 넣어놨어요. 요렇게 번역이 되었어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을요, 영어로는 요렇게 표현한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 말씀은 암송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요, is heard가 들려지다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 메시지는 뭐를 통해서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메시지를 들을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eighteen. But I ask. 그러나 내가 묻습니다. Did they not hear? 그들이 듣지 않았습니까? Of course they did. 물론 그들은 했습니다. 여기에 did가 왔잖아요. 이거 사실 하다란 뜻이 아니고요. Hear 대신에 써준 거예요. 앞에 나와 있는 동사 대신에 쓰는 대동사라고 하는 게 있다라고 제가 말한 적이 있었죠. 대명사처럼요. 명사 대신 쓰는 대명사처럼 대동사예요. 물론 그들은 들었습니다. Their voice has gone out. 그들의 목소리가 퍼져 나갔습니다. 뭐라고 이렇게 되어 있냐면 요건요, 세미콜론 치고요. 이런 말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목소리가 퍼져나갔다. Into all the earth. 온 세상으로. Their words to the ends of the wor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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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 사이에요. 뭐가 있어야 되냐면 has gone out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들의 말이 세상의 끝까지 퍼져나갔다. nineteen. Again I ask. 또다시 내가 묻습니다. Did Israel not understand? 이스라엘이 이해하지 못했습니까? First, 먼저 Moses says. 모세가 말합니다. I will make you envious. Make A, B 아주 자주 등장해요. 요거 형용사가 오면 A로 하여금 B한 상태가 되도록 만들다. 내가 너희로 하여금 질투가 나도록 만들 것이다. By those who are not a nation. 나라가 아닌 그 사람들에 의해서. 나라가 아닌 사람들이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나라가 아니라는 건요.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나라가 아닌 그 백성들로 하여금 너희가 질투가 나도록 만들 것이다. I will make you angry. 내가 너희로 하여금 화가 나도록 만들 것이다. By a nation. 한 나라에 의해서. 근데 그 나라가 어떤 나라냐? That has no understanding. 지식을 가지고 있지도 않은 그 나라에 의해서 너희로 하여금 화나게 할 것이다. 지식이 없다는 거는요, 무지하다는 얘기예요. 무지한, 알지도 못하는 그 나라에 의해서 너희로 하여금 화가 나게 만들 것이다. twenty. And Isaiah boldly says, 그리고 이사야는 담대하게 말합니다. I was found. 내가 발견되었다. By those who did not seek me. 나를 찾지도 않는 그 사람들에 의해서 발견되었다. 발견되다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내가 나를 찾지 않는 사람들에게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내가 나를 찾지도 않는 사람에게 나타났다. I revealed myself. 내가 나 자신을 드러냈다. To those who did not ask for me. 나에게 요구하지도 않은 그 사람들에게, 나를 요청하지도 않은 그 사람들에게 내가 나를 드러냈다. twenty-one. But concerning Israel he says. 그러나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사야가 말합니다. All day long. 오, 잘못 그었네요. 여기까지. All day long 하루 종일. I have held out my hands. 내가 내 손을 뻗었다. To a disobedient and obstinate people. 순종하지 않고, 요거는 굳어진 거죠. 완고한. 순종하지 않고 완고해진 그 백성에게 내 손을 온종일 내가 뻗었다.